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놀랄만한 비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바로 이겁니다. 뭔지 아시겠어요? 모르시겠죠? 아마 생각지도 못하실걸요? 바로 알려드릴게요. 네, 자, 집에 김치 뭐 다들 있으시죠? 자, 김치로 오늘 김치찌개 끓일 건데 특별하게 끓일 거예요. 기대해 주세요. 자, 김치를 일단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볼게요. 와, 김치 냄새. 와, 너무 좋다. <laughs> 자, 들기름 약간 두르고, 오, 야, 맛있겠다. 자, 이렇게 이제 들기름에 김치를 좀 볶아줄 건데요. 저는 지금 김치가 잘 익었어요. 그런데 여러분 댁에 김치가 좀 덜 익은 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럴 때는 잘 익은 김치처럼 되는 비법이 있습니다. 사이다예요. 사이다나 콜라를 한 3분의 1컵 정도 넣어가지고 볶잖아요. 그러면은 김치가 익은 김치처럼 비주얼이 그렇게 됩니다. 그것도 영업집에서 쓰는 비법이니까 활용해 보세요.
사이다 넣으면 너무 달아지지 않나요?
사이다 한 3분의 1컵이면은